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 어제 아침에 이어서 시편 71편 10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71편 10절에서 18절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오늘 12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는 말씀과 14절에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하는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는 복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샘을 가까이 해야지 샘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가뭄이 오더라도 샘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마실 수 있는 것은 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아니했다고. 예레미야 2장 13절에 그들이 두 가지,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는데 그중에 하나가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아예 하나님과 멀리 그냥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물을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만든 것이라고. 앗수르를 의지할까? 애굽을 의지할까? 그렇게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그래서 이사야도 이사야 1장 3절에 소도 주인을 알고 나귀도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내 백성 이스라엘은 알지도 깨닫지도 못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누가복음 2장을 한번, 마가복음 2장을 한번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리의 힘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2장은 우리가 다 잘 아는 중풍병자 고치신 사건인데요. 이 고치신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그 친구들의 믿음입니다. 믿음. 우리가 무리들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를 상에 달아서 내렸는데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마가복음 2장 5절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셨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이 뭡니까? 가까이 가는 믿음입니다. 가까이 가는 믿음. 주님 가까이 가는 거기에 생수의 근원을 맛보는 거죠. 맛보는 거. 그래서 누가복음 2장 제가 찾자는 것은 그 앞에 1장 40절에 나병 환자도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되, 가까이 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병도 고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늘 그냥 아버지 하나님을 늘 가까이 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1장 35절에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고.
아들은 아버지를 가까이 늘 그냥. 그와 같이 주의 백성들도 주님을 가까이 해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마가복음 2장에서 핵심은 2장 5절에 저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게 이제 생수의 근원에서 샘물을 마시게 되는 축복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전부 다 통전적으로 이렇게 보면 어느 곳을 찾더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시편 78편 73편 28절의 말씀으로 다 귀결돼요. 날씨가 추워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 교우들 그 믿음을 보시고 할렐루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제 부르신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거리져 있을 때는 제자가 되지 못해요. 예수님께서 호숫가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었을 때에 어부들이 와서 그물을 싣고 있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배에 한 배에 오르셔서 시몬의 배에 거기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베드로가 배에서 나가고 주님이 그 배에 베드로의 배를 이용해서 무리들이 많이 몰려 있으니까 그들을 다 보면서 말씀하시려고 베드로의 배에 오셨어요. 이때만 하더라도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에 심리적인 거리, 믿음의 거리는 상당히 멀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이 말씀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깊은 곳, 하나님의 생수의 근원 되시고 축복의 근원 된 곳에 가까이 가야 그물에도 고개가 가득 찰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우리 믿음 생활은 주님과 거리가 가까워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게 깊어지는 겁니다. 깊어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굉장히 깊어지는. 그래서 베드로가 그럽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그 은혜의 깊은 곳에 가까이 내가 가야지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에 의지하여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은 저희 믿음을 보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이 말씀이 그래서 아침에 우리가 찬송가 338장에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이 참 복이기 때문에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거리를 좁히는 찬송이죠. 멀리 있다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이 찬송이 더 은혜가 됩니다. 할렐루야. 예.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는 73편 시편 28절의 말씀처럼 주님께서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가까이 있을 때에, 붙어 있을 때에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믿음의 거리가 멀어질 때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가장 좋은 것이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할렐루야. 예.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어 두 배에 가득 차게 되는 것처럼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가 무엇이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 다윗이 14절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로다. 어떻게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는가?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다 11절에 그렇게 말하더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갑니다. 그것이 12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나를 멀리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멀리할까 봐 달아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든 어떤 형편에 처하든 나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다윗의 믿음이요, 사도 바울의 믿음입니다. 사도 바울의 믿음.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다 주의 것이로다. 이 어떤 형편에 처하더라도 나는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1절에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원하고 일체의 비결을 내가 배부름에도 배고픔에도 풍부에도 비난에 처하더라도 일체의 비결 자족할 수 있는 것은 빌립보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붙어 있기 때문에 그분이 다 공급해 주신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이 이게 참 생물과 같아서 건강할 때도 있고 병들 때도 있고 때로는 축 처질 때도 있고 온몸의 기운이 뻗칠 정도로 믿음이 아주 그냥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도 여러 케이스가 있습니다. 또 의심이 찾아올 때도 있고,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다 하고 믿음의 거리를 아예 바짝 그냥 붙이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가복음 2장 5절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할렐루야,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중풍병자의 가장 큰 복은 죄사함 받는 것이고 다음에 침상을 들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은 저희 믿음을 보시고, 그래서 믿음의 그릇을 아주 그냥 크게 견고하게 우리가 갖는 것, 그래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다윗이 자, 세상 사람들 원수가 나에게 무슨 짓거리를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놓지 않는다. 하나님 제발 멀리 나와 거리를 두지 않도록 나는 더 가까이 갑니다. 그래서 14절 합독하십니다. 시작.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할렐루야. 이건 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누가 뭐 아이고 너 하나님 버렸다, 아이고 너 이제 끝났어, 이런 마귀의 속삭임 앞에서 정말 그런 건가?
이런 의심이 들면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73편 28절 한 장만 넘기면 됩니다. 시편 73편부터는 모세 오경의 체제인 제3권입니다. 이 제3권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레위기에 해당합니다. 레위가 무슨 뜻이냐? 하나님과 연합됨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연합되는 제3권의 첫 편인 73편 28절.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예. 내가 주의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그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그래서 이 연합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주님께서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연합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한량없습니다. 그래서 이 한량없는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 믿음의 그릇으로 누리는 겁니다. 믿음의 걸음으로 누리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 15절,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 이게 은혜죠, 은혜. 측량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내 입으로 종일 전해도 남음이 있는 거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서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다 우리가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는 말씀, 이게 이제 누가복음에도 이제 반복되는 거예요. 누가복음에도 반복됩니다. 누가복음 17장, 18장, 19장 이 세 장의 말씀에 누가복음 17장에 10명의 나병 환자가 군집 생활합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에 있는 한 마을을 굳이 예루살렘을 가시면서 들은 이유인데, 이때에 10명의 나병 환자가 뭐라 그러나 여기를 꼭 찾아야 되는데요. 누가복음 몇 장이라고요? 17장.
12절입니다. 12절 때문에 찾자 그러는데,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요 멀리 서는 것은 이런 더러운 병에 걸린 사람은, 특별히 나병 환자는 일반 사람들과 접촉을 하지 못하도록 멀리 떨어져서 있게 한 거예요. 그 율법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런 거리를 어떻게 좁히는가? 요 13절 때문에 찾아. 소리를 높여 이르되, 요게 중요한, 요게 믿음의 거리를 단축시키는 거예요. 이게 마가복음 2장 5절에 저희 믿음을 보시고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를 내려서 주님과 가까이 하는 그 믿음의 역사나, 오늘 13절에 소리를 높여 이르되, 이게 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다. 믿음의 거리를 단축시키는 거예요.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기도가 결코 외면되지 않습니다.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이게 주님께서 저들의 믿음의 거리, 율법은 멀리 떨어져야 된다 하지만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믿음의 거리를 좁히려고 하는 자의 기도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고. 여러분, 오늘 아침에 믿음의 거리를 좁히는 축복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형편과 사정은 아이고 참 새벽기도 나가기 힘드네. 아이고 주일 성수하기 힘드네. 아이고 우리 가정에 뭐 이런 문제가 많아. 믿음의 거리를 벌려놓는 일들이 생기더라도 소리를 높여 주님께 기도하면, 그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네가 알지 못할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이리라고 예레미야 33장 3절에서 말씀하시오. 지금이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요 찾을 때라고. 그렇게 성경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도록 항상 그렇게. 그 다음에 가다가 이 사람들이 다 그냥 복을 받았는데 그 다음에 문제 해결하고 나니까 예수님과 멀어졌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 사마리아인은 돌아와서 예수님의 무릎 아래에 꿇고 영광을 돌렸다고. 그래서 주님이 다 깨끗함을 받았는데 아홉은 어디 갔느냐?
문제 해결받고 난 다음에 예수님과 멀어졌어요. 아이고, 내가 언제 뭐 그런 일이, 예수님께 그렇게 뭐 소리를 높여서 불쌍히 여기게 해달라고 그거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돌아온 자가 없느냐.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주님을 떠나지 않는 겁니다. 주님을 떠나요. 응답받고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그래서 19절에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믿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병들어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병 고침받고 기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믿음. 항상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찬송하는 다윗의 믿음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시편 71편으로 돌아오면 하나님이여 17절입니다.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가까이 했다. 아, 이게 참 좋은 믿음의 가정의 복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주의 귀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그 다음에 18절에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이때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네. 일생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나를 버리지 마시며. 그렇죠. 일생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버리겠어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 축복들이 가정마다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뭐 내가 어릴 때는 교회를 나가 크리스마스 때는 뭐 선물도 받고 그런 기억이 있는데, 아이고, 그 다음에 뭐 군대 갔다 오고 뭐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뭐 참 신앙생활은 교회하고 멀어졌습니다. 이제 뭐 직장 은퇴하고 뭐 할 일도 없는데 교회나 나가볼까 생각합니다. 아주 대먹지 못한 얘기입니다. 교회나 나가볼까 합니다. 그게 말이 되겠어요? 지금이라도 너무 늦어버렸는데 지금이라도 다시 하나님을 가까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하여튼 시편 73편 28절의 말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이 말씀이 우리 영혼에 항상 들려져야 돼요. 항상 들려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늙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는 것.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죄인의 길을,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 말씀 속에서 생수의 근원이 그 말씀 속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고, 시절을 쫓아서 때를 따라 하나님이 돕는 은혜가 있게 된다고. 잎이 다른 나무는 마르지만 이 나무는 청청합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말씀을 가까이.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기록된 말씀으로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내가 보혜사 그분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기억나게 하시리라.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그래서 주님이 요한복음 10장에서 내 양은 나의 음성을 듣는다, 그렇게, 그리고 나를 따른다고 말씀해. 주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나? 말씀과 기도, 찬송. 참 우리에게 주신 이 틀, 신령한 틀, 말씀과 기도와 찬송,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귀한 신령한 틀입니다. 틀. 오늘 아침에 우리가 다윗이 왜 다윗인가? 어려서부터 주의 교훈, 주의 말씀, 늙어 백발이 될 때까지도 하나님께 붙어 있으려고 하는, 원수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항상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는 이 다윗의 살아있는 믿음을 오늘 아침에 우리 말씀의 그물로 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백발이 우리에게 신령한 관이 될 때까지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가까이 지낼 수 있는 이 신령한 믿음의 복을 다시 한번 감사하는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